주,
지금은 마침 기도와 축도로 피란선협 정경회장님이신 최영배 선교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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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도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먼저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 아멘,
우리의 모든 높음과 낮음과 부족함과 넘침을 주님께서 주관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강사 목사님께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에게도 동일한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는 코로나와 또 기타 질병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병상에 계시는 귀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 아멘,
에어 앰뷸런스를 타는 분들이나 중환자실에서 고통을 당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을 거기서 건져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으로 완치시켜 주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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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들의 모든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게 하시고 저들의 모든 아픈 심령들 또 아픈 육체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고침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어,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또 한국에서 특별히 코로나가 창궐하는 가운데 케이더블유엠에프 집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주관하는 모든 주관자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또 여러 가지 코로나 환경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그런 것을 모두 물리치고 귀하고 복된 귀한 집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음, 주, 아멘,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하고 많은 아버지 하나님 물자들이 필요하고 또 많은 주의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인도하셔서 이 모든 과정 과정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또 귀한 선교의 집회를 새롭게 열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 음, 주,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매일매일의 우리 세계 각지에 있는 선교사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코로나로부터 병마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그 모든 것을 과정을 뚫고 승리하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음, 주, 아멘, 아멘,
피란선협 임원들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의 모든 수고를 기억하시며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더 영광을 돌리며 또 귀한 선교사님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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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선하신 손에 의지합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시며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세계 선교사 기도에 참석한 모든 사랑하는 선교사님들과 병마에 있는 선교사님들, 또 모든 집회를 준비하는 사랑하는 모든 동역자들에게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음, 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음.
네, 우리 백문일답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승규 선교사님.
예, 감사합니다. 평안하세요.
아멘.
예, 백문일답 예수 그리스도 시간입니다. 마이크 켜시고 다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샬롬 일일일 세계선교사 새벽기도회.
샬롬. 샬롬. 새벽기도 선교사회.
자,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하시고 아멘 하면 할렐루야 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자, 지금부터 백문일답 예수 그리스도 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든 문제를 누구에게 내려놓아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를 내려놓을 때 최선으로 해결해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참된 회개는 죄를 버리고 누구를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물질과 정성을 다하여 섬겨야 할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자원하여 즐거이 드리는 성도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채찍에 맞으시고 부활하시고 치유와 나음을 허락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필리핀을 사랑하시며 한국인 선교사 등을 통해서 세계를 구원하기 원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악을 다스리시고 마침내 악을 물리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고난을 통해 인격이 성숙해지고 완성되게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애통하는 마음으로 힘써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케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인생의 장애물과 세계의 선교의 장애물을 극복하게 하는 무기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매일 오후 한 시 일 분씩 세계 선교사 새벽기도회와 백문일답 사역과 지상명령 성취를 위해서 기도할 때 누가 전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아멘.
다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박수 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시간 우리 고강태 선교사님 바쁜 일로 먼저 나가셔서 광고 제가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 인도해 주신 우리 인도네시아 이영규 선교사님께 감사드리고요. 순서 맡아 진행해 주신 선교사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기도 이후에 우리 잠시 강사님과 대담 시간이 있겠습니다. 내일 화요일은 현지 중국인을 훈련시켜 사역을 이어나가시는 중국 왕부장 선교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많은 초청을 부탁드립니다.